안녕하세요. 꿈을 주는 롤 기초 강의입니다. 오늘은 카타리나입니다. 카타리나, 일명 카타. AP mid 암살자인 이 챔피언은 한 번에 많은 데미지를 뽑아내는 챔피언입니다. 게다가 다수의 상대에게 엄청난 피해를 지속적으로 입힐 수 있죠. 특히 상대방이 사망할 때마다 궁극기 재사용 대기 시간이 감소하여 엄청난 순간 화력으로 상대를 제압하게 됩니다. 하지만 기절 등 상태 이상 기술이 있는 챔피언에게 다소 약한 모습을 보입니다. 카타리나 스킬입니다. 카타리나의 패시브는 탐욕입니다. 카타리나가 적 챔피언에게 피해를 입힌 후 적 해당 챔피언이 사망하면 카타리나 스킬 재사용 시간이 15초가 감소합니다. 또한 카타리나가 단검을 다시 주우면 근처의 모든 적을 공격하죠. 땅에 떨어진 단검은 4초 동안 남아있습니다. 카타리나의 Q는 단검 투척입니다. 대상에게 단검을 던지는 것이죠. 단검은 대상과 근처 적들에게 두 번 튕겼다가 땅에 떨어집니다. 단검은 최초 대상 뒤에 떨어지고 떨어지는 데 걸리는 시간은 단검이 튕겨나간 횟수와 관계없이 동일합니다. Q로 적 챔피언과 딜교환을 해주지만 적이 원거리라 더 맞을 것 같다면 미니언을 먹는데 사용해주세요. 카타리나의 W, 준비입니다. 카타리나가 단검을 머리 위에 던지며 이동속도가 크게 빨라집니다. Q 단검을 던지고 E 순보로 챔피언을 타격 후 W를 사용해서 이동속도를 올려주어서 적의 non-targeting 공격을 피한다던가 다음 동작을 취할 수 있습니다. 카타리나의 E 순보입니다. 카타리나가 아군, 적 또는 단검에게 즉시 도약합니다. 이때 대상이 적이면 피해를 입히고 아닐 경우 가장 가까이 있는 적에게 피해를 입히는데 단검을 다시 주우면 순보의 재사용 대기 시간이 크게 줄어듭니다. 타겟팅 전 모든 곳을 탈 수가 있어서 라인전에서 단검을 맞추기에도 유용하게 사용되죠. 순보를 사용하자마자 자동 평타가 나가기 때문에 여러 방면에서 사용할 수 있는 스킬입니다. 카타리나의 R, 죽음의 연꽃입니다. 카타리나의 꽃인 궁극기, 죽음의 연꽃. 카타리나가 정신을 집중하여 칼날 돌풍을 일으켜 가장 가까운 적 챔피언에게 3명에게 피해를 입힙니다. 매우 빠른 속도로 돌풍을 일으키면서 근처 3명에게 단검을 던지는데 마법 피해가 엄청날 뿐더러 고통스러운 상처 효과까지 남아 회복 및 재생 효과가 60% 감소합니다. 마무리용 스킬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스킬 다 쓰고 궁으로 따다다. 적 챔피언이 죽으면 또다시 스킬을 한 바퀴 돌리는 엄청난 스킬이죠. 카타리나의 스킬은 Q선마입니다. 하지만 E를 3개 먼저 찍어두면 EWQE가 가능하기 때문에 Q선마지만 E를 중간에 3개 찍어줍니다.
카타리나의 콤보는 EWQE입니다. 하지만 이 콤보를 써도 제가 더 피가 나는 챔피언일 경우 QEWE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해야 해요. Q 단검이 깔려있는 상황에서 각 보이면 단검에다가 EW 평 이런 식으로 감전을 터쳐주죠. 킬각 보이면 뒤에 E를 빠질 필요가 없이 챔피언에게 사용해서 킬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1의 킬각은 QE 평으로 룬 감전을 터트리고 단검을 먹으면 때리는 패시브로 적을 맞춰주고 E 평타 점화 이런 식으로 하면 좋습니다. 6렙부터는 EWQRE 이런 식으로 풀 콤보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E 순보 쓰고 W 단검, Q 던지고 다시 순보 R 궁 이런 식으로 EWRQE, QEWR 모두 가능합니다. 총검이 나오고 나서부터는 EWQ 총검 RE 이런 식으로 좋겠네요. 궁 뒤에 총검이란 존야를 쓰면 끊겨서 총검 뒤에 궁을 씁니다. 카타리나의 룬입니다. 카타리나 룬은 감전 또는 정복자입니다. 감전을 들어야 할 경우는 적이 몸이 약해서 1코어 아이템인 총검이 나온 뒤 한방에 죽을 수 있는 챔피언의 경우, 그리고 정복자를 들어야 할 경우는 지속적으로 싸움을 해야 하는 챔피언을 상대로 듭니다. 정복자 룬일 때 한타가 더 강하다고 생각하시는데 라인전에서 정말 강한 편입니다. 카타리나의 가장 많이 쓰는 빌드는 정복자 빌드입니다. 초반보다는 중후반 한타나 지속싸움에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빌드이죠. 정복자일 때 평타도 강해지고 유지력도 올려줍니다. 특히 죽음의 무도를 가는 아이템 트리일 경우 무슨 블라디미르처럼 아트록스처럼 회복력이 정말 엄청나죠. 룬은 정밀해서 정복자를 올려주세요. 정복자를 가서 유지력을 올려주고 카타리나 하이룬으로 승전보를 올려주세요. 정복자에서 승전보를 올려주면 킬을 쓸어담는 카타리나에게는 좋은 생존율을 보여줍니다. 또한 강인함을 올려주어서 적의 둔화 및 기절과 같은 시식의 효과를 빠르게 풀 수 있게 해주죠. 강인함 룬을 제외하고는 다들 성적이 좋지는 않습니다. 또 최후의 일격을 올려줘서 마무리를 빠르게 할 수 있도록 하시면 됩니다. 카타리나 보조 룬으로 지배를 올려주시고 돌발 일격으로 더 강한 데미지를 올려주세요. 또한 굶주린 사냥꾼으로 회복력을 극대화시켜줍니다. 이와 같이 룬을 갈 경우 적을 빠르게 제압할 수도 있고 체력도 빠르게 올라가서 데미지도 엄청 강한데 죽지도 않는 좀비 같은 마법사를 볼 수가 있습니다. 능력치 룬은 공속 룬보다 적응형 능력치 룬을 2개 들어주는 것이 승률이 더 좋습니다. 감전 빌드의 카타리나입니다. 정복자 빌드보다 더 높은 승률을 자랑하는 감전 카타리나죠. 이 카타리나는 체력 회복, 유지력 이런 것보다는 눈 마주치면 죽여버리는 엄청난 공격력의 카타리나입니다. 삭제 카타리나. 한타는 물론 라인전 단계에서도 순간 폭딜로 그냥 적을 삭제시켜버리죠.
감전 카타리나 룬은 감전에 돌발 일격, 사냥꾼의 증표, 끈질긴 사냥꾼을 들어줍니다. 체력을 채우려면 유지력보다는 순간 데미지로 적을 잡아내는 룬이죠. 감전 카타리나 보조 룬은 승전보의 최후의 일격입니다. 적이 hard CC기가 많다? 그렇다면 승전보 대신에 강인함을 들어주세요. 정복자 룬을 들었을 때 굶주린 사냥꾼을 선택한 확률이 훨씬 높지만 끈질긴 사냥꾼 승률이 더 좋습니다. 아무래도 포지션이 미드이다 보니까 로밍과 기동성이 중요하기 때문이죠. 감전 룬에서는 승률이 비슷하기 때문에 본인에 맞는 룬을 들어주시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아요. 내가 라인전이나 조금 더 싸움에 힘을 주겠다면 굶주린 사냥꾼, 아니다, 나는 미드니까 기동력이 중요하다 하면 끈질긴 사냥꾼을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카타리나 템트리입니다. 카타리나의 첫 1코어는 마법공학 총검입니다. 공격력과 주문력, 피해량 비례 체력 회복을 해서 카타리나에게는 핵심 아이템이죠. 또한 사용하면 번개 둔화를 줄 수가 있어서 카타리나에게는 꼭 필요한 1코어 아이템입니다. 2코어로는 모렐로노미콘 또는 죽음의 무도를 가주세요. 모렐처럼 고통스러운 상처 효과를 남기는 것은 카타리나에게 매우 좋죠. 요즘에는 죽음의 무도로 생존력을 크게 늘렸습니다. 그렇게 2코어에 죽음의 무도를 많이 가는 것 같아요. 3코어로는 조냐의 모래시계 또는 모렐로노미콘을 가지 않았다면 이것도 좋죠. 리안드리의 고통도 카타리나에게는 매우 좋은 아이템입니다. 카타리나 공략입니다. 카타리나는 선진입을 하는 챔피언이 아닙니다. 피가 없는 상대로 공격을 해야 EWQE, EWQE, EWQE 이게 반복적으로 나갈 수 있죠. 그렇게 선진입보다는 각을 보고 천천히 적을 쓸어버리는 게 카타리나의 역할입니다. 가장 기본 콤보는 EWQRE. 빠르게 딜 넣고 추노하거나 이 순보로 빠져나가죠. 들어가기 애매할 경우 가장 가까이 있는 애한테 Q 던지고 각 보다가 딜러들이 다가오면 단검에 EW 총검 궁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해주시고 EWQE, EWQE 또 반복적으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총검으로 속도를 느리게 하고 EWQRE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할 수가 있죠. 적의 탱커가 적고 CC기가 약하다? 그냥 들어가셔서 pentakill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카타리나를 하다보면 느끼겠지만 라인을 항상 당겨야 합니다. 카타리나는 이 순보로 이동기가 있지만 기본적으로 근거리 평타 챔피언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항상 라인을 당겨주세요. 물론 로밍을 갈 때나 집에 갈 때는 라인을 밀어두는 것은 미드 라이너 입장에서 정말 당연하겠죠? 카타의 최대 카운터는 탈진과 조냐. 탈진 걸리면 카타는 정말 무력해집니다. 패시브고 흡혈이고 뭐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기에 상대방에게 조냐와 탈진이 있는지 항상 확인을 해야 하는 챔피언이죠. 물론 레넥톤 이런 챔피언이 카타리나 <laughs> 잡으려고 미드에 오면 진짜 답도 없습니다. 괜히 레넥톤을 깡패라고 할까요? 짤을 던지자니 레넥톤 Q 회복력이 더 엄청나고 순부를 접근하면 레넥톤 W의 머리 순식간에 깨집니다. 그렇다고 6렙에 강한 카타리나가 딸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레넥톤 6렙이 되면 진짜 더 답도 없거든요. 사리면서 운영으로 풀어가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미드의 루시안, 칼리스타 이런 챔피언들도 많이 나오는데 파밍조차 하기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패시브를 던지면 다 피하고, 루시안이야 원래 라인전이 정말 깡패니까 죽었다 생각하고 그렇다 치는데 칼리스타는 해보면 해볼수록 더한 친구입니다. 하루종일 Q에 목숨이 위협당하고 오면 둔화 걸려서 힘들어 죽습니다. 게다가 이런 친구들은 무조건 탈진을 들고 오죠. 이 개. 다이애나는 초승달 검기, 휘어지면서 날아오는 Q스킬을 피해야 합니다. 정말 어려울 땐 카타리나의 이 순부로 피하시면 됩니다. 맞았다? 죽으시면 됩니다. 카타리나의 궁은 다이애나가 끊기니까 항상 조심하고요. 르블랑은 사슬을 조심하세요. 미니언 타고 다니면 생각보다 할만합니다. 물론 르블랑이 날 먼저 본다면 그냥 죽어야죠. 녹톤은 공포를 조심해야 합니다. 라인 클리어도 빠르고 라인 유지력도 좋으면서 맞딜하면 공포 걸려서 죽습니다. 로밍? 녹턴하면 로밍으로 승부하긴 좀 그렇죠. 녹턴 궁은 불 끄고 적에게 날아가는 것이니까요. 그렇지만 카타리나 템트리에서 팔목대와 총검이 나오면 할만한 친구입니다. 이상 롤 기초 강의 카타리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